잠만요, 통화 왔어요.
여러분들 그거 여보세요?
What the hell?
유키 아니 김양이 hi?
유키? 유키? 다른 여자 이름을 불러?
내가 유하고 바로 바꿨잖아. 미안해.
유키라고? 그러면 no?
유라고만 그냥 만우절 장난쳤어.
전 공파님 소리를 좀 줄여놓을게요. 고맙습니다.
더 열심히 트수지.
이렇게 때리는 거 아니야?
안녕. 연예나 내가 미안해.
<clears throat> 감사합니다.
전화 긴 한. 거 저거 누가 거 옆에서 보는데요. 아니 거 옆에서 죽어가는데요.
여기는 견스튜디오입니다. 구독은 해주셨나요?
디스코드 서버를 만드는데 서버는 한국어로 만드는 게 낫겠죠?
오늘 여러 번 넘는구나 그 선을.
네.
오케이, 일단 만들어 볼게. 잠시만. 지금 화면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인원수가 1로 돼 있지만 우리 2명이 들어와 있어서 다른 사람들은 더 못 들어와요. 여기서 이제 우리가 3으로 늘려줄 테니까 그럼 한 명이 더 들어올 수 있단 말이야. 이건 우리가 골라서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갈겨서 들어오는 선착순제로 할 거기 때문에 잘 부탁드립니다.
<clears throat> 와우!
됐어. 와, 바로 들어왔어. 와, 뭐 마법이야?
<laughs> 와!
여보세요?
와, 아니, <laughs> 너무 둘 다 귀여워요.
<laughs>
감사합니다.
뭐가 제일 귀여워요?
아니, 저도 해외 유저여가지고 공파리파님 유튜브 예전부터 봤는데, 아유, 아니, 네. 아, 둘 다 귀여워. 어떡해.
그럼 저희한테 유입된 게 그럼 유튜브에서 우결 영상 보고 되신 거예요, 유입이?
아니요, 그 전부터 견자희님 영상 보다가, 견자희님 영상에서 공파리파님 보다가 <laughs> 해가지고.
아.
아, 잠시만. 그럼 베비님, 우결하기 전부터 봤잖아요. 그러면 우결이 딱 시작됐다고 소식을 들었을 때 기분이 어땠어요?
네, 네. 이대로 나가면 되나요?
죄송한데 뭐라고요?
<laughs> 공파리파님한테 좋은 걸 수도 있잖아요.
아니지. 한번 그래도 듣고 싶어요. 어떤 생각이 들었는지.
아니, 잘 견자희님이 조련을 해주겠다. <laughs>
<laughs> 감사합니다.
아, 알겠습니다. 고마워요. <clears throat> 눈치 보는 그 사회성은 좋지만 가끔씩은 좀 좋은 말도 좀 해주고, 응? 아까 기회가 왔을 때.
견자희님 한해서만.
아,
아?
네, 안녕하세요.
예은씨 바로 섹시한 쓰레기로 바뀌네. 뭐지?
친구가 제 계정을 몰래 들어가서 바꿔버렸어요.
아무튼 반갑습니다. 그러면은 줄여서 섹스 쓰레기님 만나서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네.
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지.
아, 목소리 너무, 너무 좋으시다. 저 18살이요.
아니 18살인데 안 주무셔도 됩니까?
공부하느라.
<laughs>
공부하느라 전화데이트를 참여했다고요?
<laughs>
포기했구나.
아, 어떻게 하셨지?
오, 이런 섹시한 쓰레기 같으니라고. 우리한테 유입이 어떻게 됐는지, 처음으로 어떻게 저희를 알게 됐는지 알 수 있을까요?
견자희님 목소리가 너무 좋으셔가지고 보다가 공파님이랑 웃기다 하시는 거 보고 공파님 방송 많이 봤어요.
그러면 원래는 이제 장미단?
예.
그러면은 이건 안 물어볼 수가 없겠네요. 처음 이 우결을 들었을 때 어떤 생각이 들었어요?
뭐죠?
섹시한 쓰레기님.
Love you.
솔직히 견자희님이 아깝다.
<laughs>
죄송합니다. 농담이고 잘 어울리신다고 생각했어요.
이제
아, <laughs> 어,
아, 그거 왜 물어보셨어요, 그러면?
혹시 뭐 견냥이한테 혹시 묻고 싶었던 질문 같은 건 없어요?
왜 공파님이라고 노래하시게 된 건지.
가위바위보 졌어요.
아이, 그거 말고도 연장은 가위바위보가 아니었잖아.
내가 짠해서요.
아,
섹시한 쓰레기 있는 니값 하시네요. 감사합니다.
네. <laughs>
전대 그냥 보고 있는데 두 분이 전대 하시길래 너무 들어오고 싶어서 오늘 랭에 쏟을 피지컬을 여기다 다 쏟아가지고
아, 대단하다.
지금 현재 금화 샤코 장인이십니다.
와우.
두 분한테 응원 살짝 받고 싶어서.
그 챌린저 도전하신다는 게 북미 아니면?
네, 저 북미, 저도 캐나다에 살아서.
아, 그러시구나. 영어 한번 해주세요.
네네.
그 목소리로?
아,
가자! 기대되는 거? 여러분들 다들 숨죽이고 한번 보세요.
Hopefully I would get paid to challenger with you guys. 아, 못하겠어요, 부끄러워.
이거 봤지? 나만 부담감 느끼는 거 아니라니까, 영어 시킬 때.
아, 이게 갑자기 영어를 하라고 하니까 못하겠어가지고.
아, 조금만 더 해주시면 좋았을 텐데.
네, 죄송합니다.
아, 좀 아쉽네.
잠깐 응원 좀만 받고 싶어서 그래서.
파이팅. 견냥의 뭐 인사? 응원?
아, 충분히 챌린저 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좋은 팀은 만나시길 바래요.
네.
네, 감사합니다. 그리고 두 분 강현욱 조련사하고 개 닮았어요, 느낌이.
아,
어떻게 들어왔네요.
오, 뭐야, 어떻게 들어왔누?
누구야? 또 누구야?
아, 손 아파 죽는 줄 알았습니다.
아, 장미, 장미.
안녕하세요.
뭐야?
장미단.
어떻게 팬미팅이 돼가고 있어?
아, <laughs> 안녕, 얘들아, 너네
이거 뭔데?
저 0828님 방송도 정말 좋아해요.
잘 듣는구나. 아, 너무 반가워.
또 그 질문 하실 건가요?
알아서 진행해보세요. 장미단.
<laughs> 처음에는 이분이랑 왜?
<laughs>
라는 생각을 약간 했었는데, 예.
근데 저 스스로도 했어요. 내가 얘랑 왜?
그리고 나서 <laughs> 계속 진행을 하시면서 나아지는 0828님 모습 보고 가끔 찾아보고 그렇게 됐거든요.
<laughs>
이게 또 사람의 마음을 이제 불호에서 호로 바꾸는 게 그렇게 쉬운 일이 아니에요, 여러분.
그럼, 그렇지. 아, 말 잘해, 그럼.
그럼요. 네.
반응이 없으신데?
아, 네네네. 아니요, 저 잘 듣고 있어요.
아, 좋은 말 해주고 계시는데 대답도 없으면 어떡해요.
계속 진행하시죠, 자희씨.
<laughs>
하고 싶은 말 있었어요?
자희님 항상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.
덕분에.
감사합니다.
나도 이렇게 전해주고 싶은 말이 있었거든.
그리고 오늘 네, 덕분에요.
1대1로 하게 되면. 우리 공파님 언제나 행복하길 바래.
맞아요. 공파님도 언제나 행복하길 바래요.
<laughs>
아, 예, 오늘 전화데이트 감사했습니다.
<laughs>
아, 예, 다들 감사합니다.
쫓아내지 마.
바이.
바이. 그러면 행복한 그 감정을 담아서 견자의 삼행시는 준비가 돼 있겠죠, 당연히 준비된 장미단으로서. 자, 견!
견자희님 오늘도 예쁘시네요.
자!
자희님의 미모가 저 희들의 행복함을 한층 높여주는 것 같아요.
희!
야!
야.
와.
준비되어 있는 자세만 들어올 수 있다고.
아, <laughs> 찢었다.
여러분도 인방계에 7년 꼬라박으면 이렇게 됩니다.
자랑이라고.
그러면 뭐 딱대 씨발. 붕!
공격,
0828 공격. 파이리!
파리 날리기,
파일이 나올 줄 알았어. 딱대 직원.
리자몽 파치리스.
<laughs>
나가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
반갑습니다.
혹시 나이가 어떻게 되시는지 제가 한번 맞춰봐도 될까요?
예.
17살 예상합니다.
어?
어? 진짜요?
네.
오!
야, 나 근데 저번부터 진짜 대단하지 않냐 솔직히?
와우!
나 저번에 2명인가 3명 맞췄거든 목소리로.
어, 진짜?
뭔가 말투에서 에? 하는 게 약간 17살 느낌이 나.
무슨 느낌이야?
약간 어린이들이 어른들하고 대면했을 때 잘 지냈어 했을 때 에? <laughs> 예. 이 느낌.
<laughs>
딱 17살 느낌이었어.
예.
누구 방송을 보는 주수인지.
공파형 방송 보다가
반갑습니다. 못쏠아도 안 믿고 있었다고 젠장.
말 다 안 한 거 아니었어?
공파님 방송 보다가 자희님은 유튜브 쪽으로 많이 보고 생방은 공파형 방송 보고 있어요.
응.
그 말인즉슨 08 유튜브는 안 본다?
보죠.
직원 딱대.
좋아요도 눌렀어요.
가장 최근에 올라간 영상이 뭐야?
그거 스위치.
아, 오케이.
<laughs>
지금까지는 장미단들의 소식을 들었으니까 똑같은 질문 안 할 수가 없군요.
음. 음.
0828랑 견자희가 우결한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어떤 기분이 들었나요?
행복했어요.
왜? 어째서 행복감을 느꼈지?
드디어 공파형이 우결을 하는구나.
아니,
이거 아니에요?
에? 제 공파님한테 더 바라고 싶었던 건
네, 이거는 거 좀 해줬으면 좋겠네, 이런 거.
술 마시고.
아마 질질 짜지 마라.
음.
<laughs>
다른 질문으로 넘어갈게요. 견냥이한테 그러면 하고 싶었던 말 같은 건 없어요?
다음에 굿즈 계획 같은 거 있는지 궁금해요.
없지는 않아요. 시간이 아마 좀 더 지나겠죠?
충분히 기다릴 수 있지.
아, 이럴수, 이럴수, 이럴수.
오. 혹시 0828 굿즈 나오면 살 의향 있으십니까?
당연하죠.
오.
어.
이거는 장미단도 아니고 모술아단도 아닌 장모단인 걸로.
뭐야, 그게. 뭐 그렇게 합쳐.
합친 거. 그러면은 뭐 마지막으로 묻고 싶었던 말이나 질문 같은 건 없나요? 나 같은.
아니면 바라는 거.
좀 더 많았으면 좋겠어요. 달달한 게. 때문에 공파님이 들이대는 걸 자희님이 받아주시는 걸로.
예를 들어서, 야, 너 한번 받아봐. 야, 한번 해봐.
아, 고맙다, 야.
한번 해봐.
죽고 싶다. 야, 사랑한다.
아, 그렇게 안 하잖아.
왜요?
왜 내가 어떻게 안 했어? 하나, 견냥아.
나한테 한번 해봐, 그러면.
견냥아.
응.
사랑해.
아, 거봐! 저렇게 하라고.
왜? 뭐가 달라?
아.
뭐 받아달라는 의견이 있었는데.
이때 제가 어떻게 했으면 좋겠어요?
저도 사랑해 같은 거?
견냥.
아, 오케이.
사랑해.
나도 사랑해.
아!
<laughs> 아니, 이거 아니었어요?
견냥!
어때요?
아, 조금 더, 조금 더 진심을 담아서.
진심이 그 바닥에 없으면 어떡해요?
아,
요리를 할 때 보는 맛에는 짠맛이 없지만 소금을 더하잖아. 짜게 만들기 위해서. 달달한 게 없어도 더 하라고. 갑시다. 견냥아,
왜?
사랑해.
나도 사랑해. 됐어요?
만족해요.
아, 인생 살기 힘드네 진짜.
수고했다 미니 그냥.
제 유튜브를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이런 영상도 준비되어 있는데 어떠세요?